자, 구독자 만나러 가는 길. 루팡이라고 구독자 만들어주신 청춘불패님 만나러 가는 길인데, 아, 청춘시대님 만나러 가는 길입니다.
청춘 시대님. 루다야, 지금 우리 루팡님 처음 만나러 가는 거야. 1호 루팡님은 아니지만 만나는 1호 루팡님인 거지. 가서 재밌게 이야기 나누고 오자, 루다야. 자, 이쪽에 주차를 하고 저희는 선물인 상품권을 사러 갑니다.
<laughs>
<laughs> 왜?
갑시다.
설레, 설레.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왜 우리한테 선물을 주세요? 엄마, 이거 과일청이라고 하셨거든.
과일청.
블루베리청이야.
어우, 좋다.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아, 제가 자몽청 드리고 싶었는데 없어가지고.
감사합니다.
아니요. 블루베리도 좋아해요. 저 어제도 요거트에 블루베리 얹어 먹었는데.
아, 정말요?
블루베리 엄청 좋아해요, 와이프.
<laughs>
<laughs>
루다를 위한 게 아니라 우리를 위하니까 그게 더 마음이 고맙다. 그지? <laughs>
원래 루다 장난감을 주문하려고 했었는데 갑자기 이렇게 어제 갑자기 약속 이렇게 만나기로 해서.
아이, 그. 아이, 아니야.
여기서 안 읽을게요.
네.
편지는 민망하니까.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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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망하니까.
이거는 저희 가서 읽을게요.
자, 그럼 일단은 축하드려야 되니까.
네. 충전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애칭 해주셔서 감사드려요.
네, 감사합니다.
둘이 근데 비슷해.
<laughs>
아, 사이즈가 <laughs> 아담하시네.
<laughs>
이거 같이 마시면서 네, 예.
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구독자 애칭을 만들게 된 청춘시대입니다. <laughs>
<laughs> 아, 진짜 우리랑 인연이 너무 깊어요, 그죠?
네, 제가 처음 퀴즈 맞춰서 치킨 받고,
그러니까요.
그냥 민정님 똑같으시고 그냥 경진님은 생각보다 이제 키가 크셨어요.
아, 그래요? <laughs>
네, 실제로 보니까 루다가 훨씬 작은 것 같아요.
그쵸? 이게 애기들이 사진이랑 영상에서 확실히 크게 나오는 것 같아요.
네. 그래도 영상은 비슷할 줄 알았는데 루다 너무 예뻐요. 루다 오랜만에 나온 거죠.
그쵸? 이제 집 앞 단지 정도만 돌고 이렇게 나온 건 좀 오랜만이죠.
근데 생각보다 어리셔가지고, 예, 너무 동생 같아.
저요? 저 몇 살 같아요?
대학생이라고 하셨잖아요.
아, 네.
근데 겨우 대학생 된 것 같아요. 되게 어려 보이시는데?
그니까.
네, 루가 이렇게 들어가게 한 건데 그 커뮤니티에 장난스러운 거 빼고 좋아요 많이 받으면 하겠다고 했는데 너무 장난스러울까 봐.
응, 아니요, 아니요.
전혀 전혀
전혀.
아, 정말요?
전혀. 많은 사람들 공감을 이끌어냈잖아요. 그러면은
맞아.
근데 벌써 뭐 댓글에 막 루팡 이모가 뭐 루다 좋아해 막 이런 식으로 자기를 루팡으로 칭하고
그게 좋은 거예요.
맞아, 맞아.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기분이 좋았어요.
그쵸.
손 소독제 정도는 해주시고 우리 루다도 마스크를 좀 씌우는 게 좋겠죠?
그럼 이거 촬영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근데 촬영할 거예요.
아, 손소독제 바르는 장면.
마스크. 아, 맞아. 그래, 맞아. 좋네.
<laughs>
이렇게 다시.
아니, 우리보다 프로야.
한 번 더 바르는 거예요, 이거. 자, 감격적인 구독자와의 첫 만남.
진짜 울 것 같아요.
우리 루다도 처음 만나는 거예요, 구독자분들이랑.
루다야, 안녕, 루다야.
이모가 아니라 언니 같아.
그러니까 언니네, 언니.
잡았어.
루다야, 언니야.
루다야, 안녕.
엄청 우리 좋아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시는 언니야.
아유, 마스크 안 끼면은 이모가 하품이라도 한번 해줘야 되는데.
<laughs> 아, <laughs> 잘하시네, 역시.
루다야, 안녕.
누구야? 루다야?
낯을 안 가린다.
그러게.
엄마랑 비슷하게 생겨서 그런가?
<laughs>
한번 안아보세요. 이모한테 한번 가봐.
아니에요. 저는 이렇게 해도 좋아해요.
아, 그래요? <laughs>
네. 아유, 진짜 너무 작다. 어떡해.
그쵸. 아니, 우리 신랑이 궁금했다고 하는 게 처음에 대학생인데도 불구하고 저희 영상을 어떻게 접하게 됐나 신랑이 이게 궁금하다고 했거든요.
다들 아마 다 대부분 그러실 텐데 저도 목욕 영상으로 입문을 하게 되었어요.
아, 그게 한번.
<laughs> 몇 번 넘겼거든요, 사실.
네.
근데 계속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빠져나갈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봤죠. 근데 너무 예쁜 거예요.
아,
그래서 이제 영상을 다 정주행하고, 근데 진짜 딱 제가 영상을 보고 다음날 라방을 하신다고 해가지고 헉, 이건 봐야 된다 해서 딱 했는데 문제도 맞추고 그랬죠.
맞아, 맞아. 첫 문제를.
네.
그러니까. 자, 이렇게 이제 우리 구독자님과 <laughs> 첫 구독자님과 만남을 끝났는데 서로에게 한마디씩 해주세요.
<laughs> 먼저 제가 할까요?
먼저 해주세요.
저희를 이렇게 모르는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온라인에서 처음 본 건데 아껴주셔서 감사하고, 그리고 앞으로도 지속적인 사랑 부탁드릴게요.
네.
<laughs>
저도 오늘 처음 만나서 너무 좋았고 루다를 실제로 보니까 너무 작아요. <laughs> 루다 건강하게 자라줬으면 좋겠고 진정부부 채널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laughs>
다음에 혹시 구독자분들 이게 여러분들 모셔놓고 만날 일 있으면은 우리 청춘 시대님은 1순위로. <laughs> 루다도 좋아?
감사합니다.
아이고, 알았어.
싫은 것 같은데요?
그럼 마지막 우리 루팡님들 다음에 만나요 라고 하고 끝내겠습니다.
<laughs>
하나, 둘, 셋.
루팡님들 다음에 만나요.
루팡님들 다음에 만나요.
<laughs>
루다도 안녕.